선생님, 프린트 주세요.
음? 어?
프린트 주세요. 아니 이게 이 책이 있거든요, 집에. 다 나갔어요.
그래서 내가 주지 않아, 안 줬나? 주지 않았어? 그래서?
프린트 주셨어요. 끝났다는.
그래서 프린트 줬었잖아.
네.
주지 않았어? 주지 않았어? 그래서 너 많이 나온 거 주지 않았어, 내가? 따로 온 거?
직사각형까지 주셨어요.
또 직사각형까지? 아니, 일단 진도 나가고. 됐어. 야, 너 맨날 뭐 들고 오는 게 뭐 맨날 없고 없고 이러지 않아? 어. 자, 일단 진도부터 나가고.
제가 풀었던 책 들고 올 거예요, 그냥.
아니야, 일단 줄게. 자, 보면은, 이제 닮음 했었어, 닮음. 닮음. 영경 닮음 정의가 뭐야? 닮음 정의가 뭐야? 봐봐, 닮음 정의가 뭐야? 영경아, 닮음 정의가 뭐야?
한 도형의 일정한 비율로.
내가 그렇게 얘기했었어? 일정한 비율을 막 이랬었어? 그치. 아영아, 닮음 정의가 뭐야? 서연아, 닮음 정의가 뭐야?
도형을 축소하거나 확대했을 때 다른 도형이랑 똑같은 거.
응. 그냥 확대 축소했을 때 일치하는 거야. 너 또 오늘 기다려, 알겠지? 10시야. 10시. 이제 자, 닮은. 닮은 확대 축소에서 삼각형이 같아지는 거, 그러니까 도형이 같아지는 거, 삼각형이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확대 축소했을 때 얘를 확대하거나 얘를 축소했을 때 일치하는 도형을 우리가 뭐 닮은 도형이라고 얘기를 하고, 닮음에서 조건이 있었지. 우리가 맨날 이거 확대 축소하기 어려웠잖아. 그래서 뭐 우리가 세 가지 조건, 그러니까 삼각형의 합동 조건에서 나왔었지 실제로는. 그래서 세 가지 닮은 조건이 있었어. 닮은 조건, 순서 닮은 조건, 닮은 조건.
SSF.
SSS 닮음 AA 닮음.
SSS, AA, 그다음 뭐 SAS, 맞지? 변의 길이 B가 일정한 거, 그다음 뭐 각만 같은 거, 그다음 뭐 변과 그 사이 끼인가, 맞지? 그럼 얘네에서 나왔던 지금 닮음을 체크한다. SSS 닮은 B가 일정하다. 여기서 나오지 닮은 B. 그럼 닮은 B, 닮은 B, 닮은 B. 그치? 서연아, 닮은 B는?
B?
B니까 B다 그래. 영경아, 닮은 B는?
모서리.
어?
모서리의 길이의 비.
닮은 비 뭐야? 얘는 확대 축소에서 변의 길이니까 뭐 대응하는 맞지? 하는 변의 길이라고. 변의 길이. 대응하는 얘랑 얘랑 얘가 1대2면 여전히 얘도 1대2고 예전에 얘도 1대2라고. 그럼 두 배 확대했다는 거잖아. 그럼 두 배 확대했다는 대응하는 변의 길이를 닮은 비라고 얘기를 하고. 자, 일단 대응하는 변의 길이 B고, 그 다음에 평면도에서 닮음에 대해서 우리가 뭐 옆에에서 닮음 A, B, C, D, E, F 그래서 닮은 게 이렇게 썼었잖아. 그리고 A, B, C, D, F 할 때 대응하는 꼭지점끼리 적어줬었어야 했어. 대응하는 꼭지점끼리. 그리고 닮음일 때는 변의 길이 비는 1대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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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2로 일정하고, 이제 그러면 변의 길이는 두 개 확대됐었다면 각의 크기는 일정했었어. 확대나 축소하더라도 각의 크기는 여전히 일정하고, 그 다음에 꼭지점끼리 대응하는 꼭지점, 대응하는 꼭지점, 대응하는 꼭지점, 그다음 대응하는 각, 대응하는 각. 그래서 대응하는 뭐, 대응하는 뭐로 이렇게 많이 불러줬었거든. 됐지? 자, 그 다음에는 뭐 대충 여기까지 했었고, 오늘 다시 풀어보면 될 거야. 자, 일단 64쪽에 보면 직각삼각형의 닮음의 응용. 직각삼각형의 닮음의 응용. 응용이 뭐가 나오냐면 직각삼각형. 예. A, B, C, D. 그렇지? A, B, C, D. A, B, C, D, A, B, C, D가 나오잖아. 그럼 직각삼각형에서 기본적으로 내가 여기 있는 각을 X하고 Y라고 하면 여기 직각이잖아. 둘이 합치면 90도거든? 그럼 여기도 Y, 여기도 X거든. 그러면 안에 있는 닮은 삼각형이 이 삼각형 하나, 또 뭐야? 이 삼각형 하나, 또 뭐? 이 삼각형 하나. 세 개 삼각형이 닮음이야. 세 개 삼각형이 닮음이거든? 그래서 내가 뭐? 여기 첫 번째 A, B, C, 그치? 이렇게 적을까? 이렇게 적을까? 이렇게. A, B, C, 그 다음 어디? 이렇게 A, C, D, 그치? A, 아니지, A, A, C, A, C, A, C, B지. 그 다음 전체.
전체는 여기 A, 여기 A, 여기 B, 그다음에 여기 D. 그래서 이렇게 다 닮음이야. 그럼 A, A, C, A, B, A, B, A, B. 내가 여기 있는 변의 길이를 여기 뭐라고? A, B. 그럼 뭐 A, A, B, A, B로 쓸까? A, B, A, B. 그럼 여기 A, B, A, C, B, C. 그럼 일단 이 두 개 봐봐. A, B, A, C, A, C. 그다음 여기도 A, C잖아. 맞지? 여기 공통이는 A, C지. 그럼 A, C, A, B, C, D, A, C, A, D, C, B잖아. 그럼 결과적으로 이제 닮음이라고 적어보면 A, B 대 뭐? A, B 대 A, C, A, B 대 A, D는 어디? B, C 대 C, D는 A, C 대 A, C지. A, C 대 A, C. 그래서 보면은 결과적으로 여기 뭐가 나냐면 A, D, B, C, A, D, A, D, B, C, B, C, B, C는 A, B 하고 C, D. 그래서 이런 식들이 나와. 이제 보면은 닮은 삼각형에서 닮은 비를 쭉 적어보면 되거든. 이제 닮은 비를 쭉 적어보면은 우리가 삼각형이 닮은 것들에서 세트가 나오기 때문에 이 세트들에서 식들이 하나씩 나오거든. 결과적으로 식 세트를 한번 형태적으로 적어볼게. 일단 우선적으로. 결과적으로 나왔던 식이 보면 뭐냐면 요거 이제 외워둬야 돼. 요 형태로. 얘 봐봐. 얘 일단 형태로 적어두고 먼저 적어두고 하자. 그러면 요거의 제곱은 요 곱하기 요거. 그러니까 요거 AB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 맞지? 자, 그 다음 여기 AD 이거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 그 다음 또 어디? 요거의 제곱, 요거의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 그 다음 또 어디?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 여기는 넓이거든. 이거는 뭐? 얘 곱하기 얘, A, AB 곱하기 AD. 얘는 뭐? 얘 곱하기 얘. 됐어? 그래서 자, 요거 밑에다가 그림 하나 그려둬. 그래서 요거 세트로 그림 하나 그려둬. 요거. 어차피 너네 앞으로 이거 많이 쓸 거거든. 그래서 닮은비 그림으로 하나 그려두고 요거 하나 볼까? 아니면 요거 하나? A, B, A, B, C. 그렇지? 그 다음에 A, B, A, B가 포함된 게 전체거든. 전체. 그래서 어디? 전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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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여기 X지. 여기 C. 맞지? 그 다음에 전체니까 전체로 가자. A, B, A, B. 그러니까 직각. 여기 A. 그 다음에 B가 Y지. B가 Y. B, B, A, B. 여기 B. 그래서 여기 Y, B의 Y고 D, X. 라고 하면은 A, B, 여기가 A, B하고 여기가 A, B잖아. 그래서 얘 대 얘, 뭐 A, B 대 B, C. 얘 대 얘는 얘 대 얘겠지. A, B, A, B, 아니 뭐 B, D지. B, D 대 A, D, A, B. 그래서 내항의 곱, 외항의 곱이 같다 해가지고 A, B의 제곱은 B, C 곱하기 B, D. 그래서 AB의 제곱은 BC 곱하기 BD. 얘가 된다고.
됐어? 물론 이거는 매번 그래서 이렇게 적고 하고 닮은 거 닮은 비례 해가지고 이렇게 찾기를 어떻게 매번 다 해. 그래서 공식으로 알아둬야 돼, 얘는. 그래서 처음 봐봐, 맞지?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얘. 얘는 방금 어디서 나왔어? 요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같이 전체 삼각형이 닮음이다. 그럼 뭐 옆에도 있잖아, 옆에도 있잖아, 옆에도. 옆에 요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전체 삼각형이 닮음이다 라고 하면은 요거의 제곱 요거 곱하기 요거 나오겠지. 이거 안 해도 되지 않아? 해야 돼? 똑같지 않아? 자, 그 다음에 밑에, 이제 밑에 맞지? 밑에 보면 이제 여기 얘는 얘네 둘이 보는 거야. 얘네 둘이. 얘네 둘이 보면 맞지? A, B, C. 나 반대쪽인가? 반대쪽으로 돌린 거야. 반대쪽으로 돌리면 C, A 하고 D. 맞지? 여기 Y, 여기 X, 여기 Y. 그럼 X하고 Y니까 여기 X, D에서 X, X, 여기 Y. 그럼 어디? 여기가 AD, AC잖아. 그럼 AC가 공통이고 AC, AC 여기 AC. 어디 여기 AC. 맞지 여기? 그럼 AC, AC랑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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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A, AC, AC 대 BC, BC의 길이 얘 대 얘는 얘 대 얘겠지. 그래서 AC 대 DC가 성립하니까 내항이고 외항이 공식 같잖아. 그래서 우리가 뭐 BC, BC 곱하기 AC라고 하는 거 AC, D, 뭐 DC, AC, BC, 잠깐만, 잠깐만, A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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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C 적어야 되는데? AC, AC, AC 대 BC, AC 대 DC, BC 곱하기 AC는 AC, AC 곱하기 BC. 내가 뭐 잘못한 것 같은데? Y하고 X잖아. 아, Y하고 X잖아. X, Y. 그림 잘못 그렸어. 그래서 이렇게 닮음 있으면 나와. 이게 뒤집어서 저렇게 뒤집어야 되지. 여기서 C하고 A가 되니까 여기 A하고 C하고 D. 그렇지. D가 여기가 X지. 여기 X, 아, X, Y를 잘못 적었었네. 그래서 여기 C 하면은 AC 대 BC는 AC 대 BC는 여기 어디? BC 대 AC. BC 대 AC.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하면 뭐가 나와? BC, DC. 그래서 뭐 BC 곱하기 DC는 AC의 제곱이라고 나와. 얘도 이렇게. 그래서 AC 제곱 가운데 제곱 맞지? 가운데 제곱은 얘 곱하기 얘라고. 그래서 닮음에서 다 나왔어. 첫 번째 이거 제곱은 요 곱하기 요거.
요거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 그 다음 뭐 요거 제곱은 요거 곱하기 요거, 그 다음 뭐 마지막 제자는 쟤는 닮으면 안 돼. 넓이에서 나와. 얘는 얘 곱하기 왜 여기가 직각이거든? 자, 지금 보는 건 어디냐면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일 때 쓰는 거야. 여기도 직각이 여기도 직각이. 여기 직각이야 뭐? 얘 곱하기 얘 곱하기 2분의 1이라고. 전체 넓이에서 나오는 거야. 넓이는 뭐? AB 곱하기 AC, AD 곱하기 2분의 1을 한 게 넓이고, 밑에는 어디? BD 곱하기 뭐 C, AC 곱하기 2분의 1의 넓이라고. 그 넓이가 두 개가 뭐 같을 거 아니야. 그럼 2분의 1 약분해주면 뭐 얘랑 얘랑 같지. 그래서 AB 곱하기 BC, AD 뭐 얘 곱하기 지웠던 거 맞지? 뭐 얘 곱하기 얘 소자 공식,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랑 같다고. 그래서 마지막 소자 공식이라고 얘기해. 소자 공식. 그치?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 그래서 공식으로 세트로 알아둬야 돼. 거기 밑에 확률의 속에 보면 그림에 다 나와 있지. 그래서 방금 얘기했던 거 그림으로 다 나와 있고, 단지 거기 형태로 식으로 적혀 있는데 그 식보다는 이 이미지로 알아두는 게 편해. 그치? 자, 64초 풀어봐. 자, 64초 풀어봐.
선생님.